안녕하세요. 보육플러스의 변미희 교수입니다. 오늘은 유아 숲놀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행복숲 창의단의 최성희 원감님 나와 계십니다. 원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행복숲창의단 원감 최성입니다.
네, 원감님 소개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매일형 유아숲 체험원 행복숲창의단 원감 역할을 하고 있고요. 행복숲창의단은 송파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유아가 숲에서 매일 마음껏 뛰어놀고 오감을 통해 자연물과 교감하는 체험 중심의 활동을 하면서 숲에서 하루 일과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유아 중심, 놀이 중심의 교육과정을 숲놀이에 적용하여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네, 저도 몇 년 전에 우리 학생들하고 행복숲 창의단을 견학을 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아이들과 선생님이 모두 등산복을 입고 있더라고요. 그쵸? 네, 그래서 네, 등산복을 입고 정말 마음껏 숲에서 이렇게 놀이하는 모습, 그 모습이 어찌나 즐거워 보이고 행복해 보였던지 저와 우리 학생들이 보통 이제 학생들이 견학을 가도 언제 끝나나 빨리 집에 가야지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이 행복숲 창의단에 갔을 때는 우리 학생들이 아이들이 놀이하는 모습을 보면서 한참 동안 거기서 그 견학 시간을 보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행복한 그런 놀이들이 더 많이 확산될 수 있도록 행복숲 창의단에서 경험한 것들을 이렇게 저희에게 공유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유아 숲놀이는 2019년 개정 누리과정 놀이 사례집을 통해서도 사례가 다수 소개되고 있고 또 유아교육 현장에서도 유아의 발현적 교육과정으로 그 중요성이 대두되고 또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행복숲창의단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유아 숲놀이 과정을 누리과정 5개 영역의 내용과 연계하여 소개하고자 하는데요. 오늘은 그 제1편 봄꽃이란 주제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원감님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도시 숲이라는 주제로 4개의 강좌를 준비하셨고 마지막 한 강좌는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영상 더 보기란에 보면 질문을 할 수 있는 링크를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유아 숲놀이와 관련해서 질문이나 궁금한 점들을 링크에 남겨주시면 마지막 5번째 강좌에서 우리 최성희 원감님께서 답변해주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하고 궁금한 점을 남기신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5분에게 선물을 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원감님 그럼 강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도시 숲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도시 숲이란 쉽게 말해서 도시 지역에 있는 공원과 같은 숲을 말하는데요. 도심 속의 대부분의 유아교육기관의 경우 생태 자연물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기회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 생태계 속에서 동식물과 곤충을 관찰하고 만져보고 또 탐색하면서 자유롭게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이 도시 숲이라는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진과 보는 것처럼 이곳에서 유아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자연의 계절적 흐름에서 오는 자연의 색채와 그 색채 속에서 시간의 변화를 느끼며 생명의 역동성과 신비로움을 경험할 수 있는데요. 도시숲의 사계절의 변화에 따라서 저희 행복숲창의단의 유아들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봄은 별 같아요 라는 말로 표현을 하고 있고요. 여름은 기온이 올라가 무더울 때는 태양이 엄청 크게 웃는 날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또 도토리 열매가 풍성해지는 가을의 도시숲은 청설모의 생일날이라고도 표현을 하고요. 눈이 오는 겨울날에는 다양한 다채로운 경험을 할 수 있어 키즈 카페에 왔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렇게 도시숲은 유아에게 생동감 넘치는 놀이터이고 또 무한한 호기심과 상상력, 또 창의성을 제공해 줄 수 있어서 매우 유익한 공간인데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도시숲에서 어떠한 숲놀이를 하고 있는지 함께 볼까요?
네, 질문이 좀 있어요.
아, 네네.
네네. 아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표현하는 아이들의 이야기가 제가 다 이해를 했는데, 봄은 왜 아이들이 별이라고 할까?
네. 네네.
음.
숲에 가면 정말 다양한 꽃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꽃들이 반짝반짝 빛난다고 표현을 해서 별 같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저희가 숲놀이 배경에 대해서 먼저 안내를 하겠습니다. 만 3세에서 5세 유아가 3, 4월 봄에 놀이를 위해서 숲으로 이동하던 중에 숲길 진입로에서 교사는 유아가 생각하는 봄은 어떤 것인지 알고 싶어졌어요. 그래서 교사가 얘들아, 지금 무슨 계절이니? 라고 질문을 하자 유아는 봄이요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교사가 다시 한번 너희들은 봄이 왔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니? 라고 질문을 했어요. 유아는 주변에 있는 진달래, 개나리 꽃을 가리키면서 선생님 여기 봄이 왔어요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교사는 다시 한번 꽃이 피면 그럼 봄이 왔다는 거니? 라고 되묻자 유아는 선생님 겨울 내내 숨어있는 꽃들이 따뜻해지면 꽃으로 변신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사는 유아의 말에 그러면 숲에는 어떤 꽃이 겨울 내내 숨어 있었을까? 우리 찾아볼까? 라고 상호작용하면서 숲 탐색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게 숲속으로 도착한 유아는 봄꽃을 탐색했는데요. 숲속에는 다양한 꽃과 또 색깔 그리고 향이 서로 다른 봄꽃들을 찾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유아는 다양한 봄꽃들의 이름을 알고 있을까요? 그렇게 해서 흔히 볼 수 있는 개나리, 진달래 정도는 알 수 있었지만 우리가 처음 보는 꽃은 유아와 함께 모양, 색깔을 관찰하고 또 향을 맡아보면서 꽃의 이름을 지어주기로 했습니다.
네.
사진을 보는 것과 같이 노랗고 기다랗게 늘어진 모양의 꽃을 보면 유아들은 귀걸이 꽃이라고 이름을 지었고요. 또 다른 유아는 나뭇가지에 하얗게 또 작은 꽃이 주렁주렁 열린 꽃에는 솜사탕꽃, 또 밥풀꽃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또 생강나무 꽃이라고 하는 꽃 향이 좀 매콤하거든요. 그 매콤한 향을 맡은 유아는 아빠꽃이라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음.
그래서 왜 아빠꽃이야? 라고 물어보니 유아가 아빠가 매운 것을 좋아해서 또 그래서 아빠가 생각나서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숲놀이에서 중요한 것은 유아들이 자연을 가까이 하고 느껴보고 또 감상하면서 이해하는 과정이 중요한데요. 이때 교사는 유아가 주도적으로 꽃을 탐색하고 또 특징을 발견해서 자신만의 꽃 이름을 지을 수 있도록 질문하고 반응하고 또 유아가 자연을 보다 적극적으로 직접 경험할 수 있도록 상호작용을 해주었습니다.
네. 그런데 실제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이름을 지어보는 그 꽃의 특징을 알고 모양이나 색깔, 향을 맡으면서 꽃의 특징을 알고 그 특징에 맞는 이름을 지어주는 놀이는 참 재미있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드는데, 그렇지만 또 우리 아이들이 실제 이 꽃의 이름은 또 알아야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떻게 교사가 추후에 그 상호작용을 했을까요? 자료를 제공하고 이런 부분들 좀 부탁드릴게요.
네, 숲에 있는 꽃, 다양한 꽃들을 숲 교사가 전반적으로 이해하기에는 좀 어려움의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사진을 촬영하였다가 아이들과 교실로 들어와서 도감, 식물 도감을 이용해서 찾는다든지 아니면 요즘엔 인터넷 발달이 잘 돼 있어서 사진으로 스캔을 하여 그 꽃의 이름을 찾아보는 활동으로 연계하기도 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유아니까 본인들이 상상했던 어떤 그 꽃 이름도 좋고 또 친구들이 이름을 지어준 것도 좋지만 실제로 이 꽃이 어떤 이름인지 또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도 뭐 식물 도감이나 또는 그 인터넷 자료를 통해서 아이들이 실제 자료를 경험할 수 있도록 제공해 주는 부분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한 유아가 자신이 찾은 꽃의 색깔과 또 다른 색깔의 꽃을 가진 또래에게 너랑 나랑 찾은 꽃의 색깔이 다르네? 라고 말하면서 꽃의 색깔이 왜 다른지에 대한 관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교사는 우리의 모습이 서로 다르듯 꽃들도 다른 꽃들과 구별할 수 있도록 자신의 존재를 색깔로 나타나고 있다고 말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꽃 색깔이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유아에게 너희들은 왜 꽃 색깔이 다른지 아니? 라는 질문을 다시 했습니다. 그러나 유아가 쉽게 생각나지 않는 듯 교사에게 알려달라고 해서 교사가 준비된 사진, 나비와 벌이 꽃 위에 앉아있는 사진을 유아에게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유아가 꽃이 수정하기 위해서 나비와 벌을 이용하여 꽃가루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을 매체를 활용하여 알려주기도 하고 또 추가적인 자료를 통해서 벌일과 나비들이 또 서로 선호하는 꽃 색깔이 있음을 유아들에게 알려주기도 하였습니다. 이때 교사는 바구니를 제공하여서 숲속에서 발견한 꽃 중 바닥에 떨어져 있는 꽃잎을 주워 담아 관찰할 수 있도록 지원을 했고요. 교사가 계획한 곤충과 또 꽃 관계 사진을 제공하면서 유아가 봄꽃에 대한 관심을 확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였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숲놀이가 시작되었는데요.
곤충들이 그럼 좋아하는 꽃 색깔이 있다라고 우리 이전에 선생님하고 유아들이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그럼 우리가 곤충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 라고 제안을 했어요. 그래서 유아는 교사와 함께 나뭇잎으로 나비도 만들고 또 주변에 주워 담았던 다채로운 색깔의 꽃을 배치하여 내가 곤충이 됐을 때 내가 자신이 선호하는 색깔의 꽃으로 나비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교사는 자연물로 나비와 다채로운 꽃을 활용해서 유아 스스로 자신이 선호하는 색깔이 어떤 건지 표현해 볼 수 있는 놀이 제안과 함께 또 상호작용을 해주었습니다. 근데 이때 몇몇의 유아들이 바구니에 놓아 있는 꽃으로 소꿉놀이로 이어갔어요. 그래서 자신의 가방 속에 저희는 항상 숲놀이 도구를 가방 안에 가지고 다니는데 삽을 꺼내서 흙을 모으고 그 위에 꽃잎을 올려놓았어요. 그래서 교사는 놀이 확장을 위해서 소꿉놀이 놀이 도구를 유아 앞에 놓아주니 유아는 접시, 냄비 등의 놀이 도구 위에 흙을 쌓고 또 그 위에 빨간, 분홍색, 빨간색, 분홍색 꽃으로 장식을 해서 맛있는 케이크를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교사가 케이크에 놓인 꽃이 규칙이 있네? 라는 질문을 하자 그 꽃을 다른 유아는 친구의 것과 자신의 만든 것을 비교하면서 선생님, 저는 진달래 꽃으로만 꾸밀 거예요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교사는 유아가 다양한 색깔의 꽃을 활용해 소꿉놀이를 확장시켜 나갈 수 있도록 주변의 여러 색깔의 꽃과 또 여러 모양의 소꿉놀이를 지원해 주었습니다.
아, 네. 재밌었을 것 같은데, 아까 가방이 있다고 했는데, 아이들이 다 가방을 가지고 가는 건가요?
네, 네.
아니면 선생님이 가방을 준비해서 가는 건가요?
네. 저희가 숲에 나갈 때는 매일 가방 안에 마실 물, 또 삽 세트가 있어요. 세모 모양, 네모 모양, 갈퀴로 된 모양의 삽 세 종류 <laughs> 세트를 가방에 넣고 또 숲에서 곤충을 만지거나 아니면 버섯 종류의 미생물들을 만질 수 있을 때 안전하기 위해서 장갑을 준비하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필수적.
그러면 이제 네, 그거는 이제 아이들의 가방에 있는 거고, 이 소꿉놀이 세트나 이런 부분들은 이제 선생님이 준비를 하시는 거고요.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네, 숲에 가져가서 이제 아이들이 놀이할 수 있도록, 예, 알겠습니다. 네.
소꿉놀이가 이제 점점 확장되면서 다른 요리로 이어갔어요. 그래서 교사는 진달래꽃으로 예전엔 화전을 만들어 먹었어 라고 말을 했어요. 그랬더니 유아는 그럼 선생님 저희도 만들어요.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서 그럼 화전을 만들려면 어떤 재료가 필요할까라는 질문하자 유아는 진달래하고 밀가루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근데 밀가루는 숲에 없으니까 우리 숲에 있는 재료들로 화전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화전을 만들기 위해 우리 흙 그리고 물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야기 나누면서 유아들은 자신의 물병을 가지고 와서 흙에 물을 부어 반죽을 시도했지만 물을 너무 많이 부어서 손에 묻은 흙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교사가 엄마와 함께 밀가루 반죽을 해본 경험이 있는지를 이야기하면서 또 물의 양에 따라서 흙의 상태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유아 스스로 경험해 볼 수 있도록 지원을 했습니다. 이때 교사는 먹을 수 있는 꽃과 먹지 못하는 꽃이 있음을 안내하고요. 숲에 있는 꽃은 먹지 않는다는 우리들만의 규칙을 만들었습니다.
네. 화전, 그 진달래꽃 화전도 굉장히 재밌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혹시 이제 아이들이 예전에는 우리가 뭐 진달래꽃을 먹기도 했다 이런 교사 이야기를 듣고 또 이렇게 또 그 진달래꽃을 섭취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이제 안전을 위해서 주의사항을 또 말씀해 주셨다는 얘기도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아이들이 이렇게 그 흙으로 이렇게 반죽을 해서 흙 화전을 만들면 손이 굉장히 좀 조금 더러워질 것 같은데 그러면 숲에 손을 좀 씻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좀 구성이 되어 있을까요?
네. 네, 저희 도시숲에 곳곳의 장소에 수돗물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 네.
또 교사가 준비하는 준비물 중에 하나가 물, 이런 반죽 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에는 생수에 물을 채워서 가기도 하고 물티슈를 <laughs> 이용하여 아이들이 손을 씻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준비. 네. 사실 아이들이 이렇게 흙을 가지고 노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이 흙이 주는 촉감도 굉장히 좋고 아이들의 발달에도 좀 도움이 좀 될 것 같은데 혹시 뭐 옷이나 뭐 손이나 이렇게 좀 더러워지는 거에 대해서 불편하신 분들은 부모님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또 유아숲 이 창의숲 체험단처럼 매일 유아 숲놀이를 하는 곳에 보내지는 않으시겠죠?
<laughs> 네, 맨 처음에는 부모님들의 이제 거부 반응보다 유아의 거부 반응이 좀 있어요.
<laughs>
그래서 바닥에 엉덩이를 붙이고 앉지 않는다든지 아니면 속에 손으로 흙을 만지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성이 있는데 점진적으로 아이들이 숲놀이를 하면서 적극적으로 변하는 태도를 볼 수 있었고요. 한 예로 유아가 숲에서 막 재미놀고 운동화가 흙에 다 묻어서 쉽게 말해서 더러워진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집에 가서 엄마, 나 이렇게 재밌게 놀았어 라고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유아가 신발이 더러워질 만큼 정말 열심히 재밌게 놀았었구나 하는 이야기를 부모님께 들은 적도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아이들이 오히려 처음에는 약간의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 오히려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재밌게 이제 놀이를 하게 된다. 이제 이런 말씀 주셨고, 이렇게 이제 매일형 숲 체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제 부모님들이나 아이들이 이렇게 적응해 갈 텐데, 뭐 일주일에 한 번 오후 시간이나 뭐 오전 시간만 이용하는 어린이집도 많이 있잖아요. 유아 숲 체험장을.
네네.
그런 경우에는 미리 이제 부모님들과 아이들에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교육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서로 이해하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아이들에게 아이들의 뭐 즐거움과 또 배움에 도움이 된다. 이제 이런 부분들을 충분히 미리 이야기를 해서 아이들이 좀 이날만큼은 여벌옷을 가지고 오더라도 편안하게 놀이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새로운 놀이에 관심이 전환되는 시점인데요. 화전 만들기 활동에 이어서 유아가 주변에 있는 돌멩이를 활용해서 꽃잎을 찍고 또 돌멩이 위에 그림을 그리는 유아의 모습을 교사가 관찰해서 종이를 제공하였어요. 그래서 유아는 꽃에 집을 내는 도구로 돌멩이 또는 나무망치를 활용할 수 있었고 또 놀이의 흐름은 자신의 경험을 회상하면서 놀이가 연계되었는데 친구가 집을 내어준 여러 가지 꽃잎을 자신의 손톱 위에 올려놓았어요. 그래서 이 모습을 교사는 보고 여름꽃을 탐색할 때 봉숭아 물들이기 놀이를 활용해서 봄꽃과 연계한 숲놀이를 계획하고자 또 기록도 하였습니다.
네, 이거 돌로 찌우면 색깔이 나는 거 굉장히 아이들이 재밌어 했을 것 같아요. 신기하고.
네, 네,
예. 그리고 또 우리 예전에 어렸을 때 많이 했던 손톱에 봉숭아 물들이는 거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재밌어하고 또 새로운 경험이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음 놀이에도 아이들이 좀 재밌게 참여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숲놀이와 누리과정 연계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체 운동 건강 영역입니다. 봄꽃을 찾아다니면서 숲의 여러 모양의 지형, 즉 언덕길, 내리막길, 구불구불한 길 등에서 자신의 신체를 조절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유아는 꽃 색깔을 내기 위한 활동에서 돌멩이 또 나무 망치를 이용할 때는 자신의 힘을 조절하고 도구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놀이하는 방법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 의사소통 영역입니다. 유아가 찾은 봄꽃의 특징, 또 꽃 색깔과 곤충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자신의 경험, 느낌 등을 친구들과 또 교사들과 서로 공유했고요. 또 유아는 자신이 나비가 되어 좋아하는 꽃의 색깔을 표현해 보거나 케이크 화전을 만들어 보면서 또래와 교사에게 자신의 생각을 전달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친구들의 생각을 수용하면서 놀이를 이어갔습니다. 세 번째, 사회 감각 관계의 영역입니다. 유아는 자신이 놀이하던 소꿉놀이에 친구들과 함께 생각을 모아 화전 만들기, 꽃 색깔 표현하기 등의 놀이를 이어갔고요. 놀이하는 상황이 많아서 친구들과 서로 감정과 행동을 소통하고 존중하면서 놀이 문제를 해결해 나갔습니다. 다음은 예술 경험 영역입니다. 유아가 나비가 되어 또 나비가 좋아하는 꽃 색깔을 찾아가는 극놀이를 경험하고 또 그 경험을 이야기로 표현했습니다. 숲의 다양한 색깔의 꽃을 조합하고 또 표현하는 그 과정에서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는 방법을 발전시켜 나갈 수도 있었고요. 또 케이크 만들기, 화전 만들기, 또 꽃잎에 집을 내어 그림 그리기 등의 놀이를 하면서 친구들과 서로 다른 디자인을 보면서 차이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연 탐구 영역입니다. 유아는 봄꽃 종류에 따라서 색깔, 모양, 향기 등을 구별할 줄 알았고요. 또 소꿉놀이에서 꽃을 색깔 순서대로 놓는 패턴을 알고 또 화전 만들기에 흙과 물을 적절하게 배합하는 과정을 통해서 스스로 탐구하는 과정에서의 흙과 물이 만났을 때의 특성을 경험하면서 관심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봄꽃이란 주제와 누리과정 영역 내용과 연결하여 숲놀이 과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봄에 피는 다양한 꽃과 관련해서 아이들이 숲에서 굉장히 재밌는 경험들을 많이 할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그 속에서 아이들이 발달적인 측면에서도 놀이를 통해서 성장하고 발달할 수 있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원감님 감사드리고 다음에 두 번째 강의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두 번째 강의는 여름이에요. 네, 숲에서 우리가 자주 만날 수 있는 나뭇잎을 주제로 누리과정과 연계하여 숲놀이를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여름에 풍성한 또 나뭇잎과 관련된 다양한 놀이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